이 페이스 롤러를 사용하면 비대칭도 개선이 되려나? 그때부터였죠. 우리의 잘못된 만남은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메이입니다. 이렇게 음성 변조를 안 하면 되려나? 제가 오늘 하려고 했던 건 7일간 사용한 페이스롤러 후기? 소감을 말씀해드리려고 했는데,
나는 분명 별거 안 했는데 왜 이런 피부염이. 일단 저는 전문 제품 리뷰가 아니라 내가 사용을 해봤는데 나는 이랬다, 나는 이랬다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여서 그냥 가볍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이거를 사용하게 된 계기는 다 이것 때문이긴 한데, 이 망할 놈의 롤러를 사용하게 된 계기는 제가 이쪽이 약간은 비대칭이에요. 실제로는 티가 안 나는데 이렇게 영상을 찍거나 아니면 이렇게 사진을 찍을 때 조금 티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 이 페이스 롤러를 사용하면 비대칭도 개선이 되려나 궁금해져서 제가 한 7일간 사용을 해봤습니다. 그런데 저는 비대칭 개선보다는 이렇게 접촉성 피부염을 얻게 되었습니다. 아니 이게 처음에 없었거든요. 그러다가 한 5일차 때 조금 목 쪽에 붉은 반점이 생기더니 이제 그 다음날 아침에 여드름처럼 막 올라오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때까지는 제가 별 생각 없이 아 그냥 뭐가 좀 낫네 이러고 넘어갔는데 그때부터였죠. 우리의 잘못된 만남은. 그리고 제가 메탈 알러지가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. 알러지 반응도 아닐 거고 아마 그냥 제 생각에는 피부가 생각보다 더 약하고 예민해서 롤러를 더 많이 한 이 왼쪽 목이랑 여기 얼굴 부분에만 난 게 아닐까 추측을 하고 있어요. 왜냐면은 여기 오른쪽은 괜찮거든요. 진심 왼쪽에만 롤러 자국 그대로 여기 생겼어요. 아우 지금 대는 것도 싫은데 딱 이랬을 때 여기 목에 닿이는 부분 여기 바로 생겼고요. 이렇게 쑥 올라갈 때 이 올라가는 자국 그대로 지금 생겼거든요. 아니 근데 아무리 제가 오른쪽보다 왼쪽을 더 이렇게 롤러를 했다 하더라도 저는 분명 크림이랑 이런 걸 바르고 했거든요. 근데 왜 이렇게 생겼나 몰라 이게? 제가 진짜 열이 받아서 서론이 조금 길었는데 이 롤러를 사용해야지 마음먹었던 비대칭 개선에도 효과가 있을까? 이거는 제 7일간의 영상을 편집하면서 같이 확인해 봅시다. 제가 아직 before after는 확인을 안 했거든요. 그래서 저도 지금 편집하면서 처음 보는 거예요. 안 그래도 이게 진짜 효과가 있는지 항상 궁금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한 일주일 정도 써보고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려고요. 한 달 동안 써보려고 했는데 한 달은 좀 길어서 일주일 딱 써보고 효과가 있으면은 주구장창 한번 써볼 생각이에요.
10분 롤러 하고 난 뒤입니다. 오늘은 둘째 날이에요. 자기 전에 롤러 이거 하고 빨리 자야겠어요. 짠! 지금 얼추 편집은 다 끝냈거든요. 제가 편집하면서 느꼈던 건 같은 날에 찍었던 게 아니니까 약간의 각도 차이랑 그리고 뭐 빛의 차이가 있긴 있어요. 그거를 좀 배제하고 비교를 해본 결과 첫째로 갈수록 사람 혈색이 사라지고 있어요. 하루하루 지날수록 사람이 초췌해져. 둘째로 비대칭에도 효과가 있다. 효과가 있기는 있어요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갈수록 피부가 안 좋아지는 게 눈에 보여요. 3일차인가? 4일차부터는 얼굴에 이렇게 울긋불긋 올라오는 게 보이고 5일차부터는 이렇게 목 쪽에 벌겋게 올라오는 게 보이더라고요. 아니 진짜 저도 이게 생길지 전혀 몰랐거든요. 아니 어느 누가 페이스롤러를 사용했는데 이렇게 접촉성 피부염이 날지 알았겠어요. 나만 몰랐나?
나만 모르는 거였나? 오늘의 결론은 페이스 롤러는 비대칭 개선에도 효과가 있다 긴 한데 이제 저처럼 피부가 약하거나 예민하신 분들한테는 자칫 잘못했다간 이렇게 접촉성 피부염이 생길 수도 있다. 이게 7일간 페이스 롤러를 사용한 저의 후기였습니다. 저는 그냥 뭐 생긴 대로 살려고요. 이렇게 비교를 하지 않는 이상 실생활에서 제가 효과 있다고 느끼지도 못했을 뿐더러 이것 때문에 너무 고생을 하고 있거든요. 뭐 지금 참고 있는 건데 간지럽고 불편하고 저한테는 마이너스적인 요소들만 와닿아서 페이스 롤러는 사용을 안 할 것 같아요. 만약 돈 아까워서 꼭 써야겠다면 이렇게 목 마사지를 하던가 아니면은 뻐근한데 팔 마사지나 뭐 종아리 마사지 이런 데만 사용을 할 생각이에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저는 이거 찍기 전까지 페이스 롤러를 사용했을 때 이렇게 트러블이 생길 줄 전혀 몰랐거든요. 그래서 저처럼 피부가 약하신 분들한테 페이스 롤러를 사용하면 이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거를 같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보았습니다. 진짜 저한테는 이게 완전 독이거든요. 지금 영상 촬영 다 하고 바로 피부과 달려갈 생각이에요. 어쨌든 다들 오늘 영상도 재미있으셨길 바라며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. 진짜 다시는 페이스롤러 얼굴에 사용 안 할 거예요. 와, 진심. 진짜로.